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다토이즈에서 발매한 배트맨 대 슈퍼맨 다이캐스트 배트모빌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제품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25개의 파츠를 조립해서 배트모빌을 만들 수 있는 조립 세트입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이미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라 조립하는 기분만 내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016년에 배트맨 대 슈퍼맨이 개봉했을 때 국내에도 정발이 되었던 제품인데 지금은 개봉한 지 시간이 좀 지나서 국내에서 찾아보기는 힘들고요. 저는 아마존에서 구입했습니다. 먼저 제품을 개봉하면 구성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친절하게 드라이버까지 들어있어서 따로 드라이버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설명서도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서를 보면서 제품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생긴 부품에 이 부품을 꽂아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작은 부품에 돌기가 나 있고 여기 이 큰 부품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구멍끼리 서로 꽂아주시고요. 두 번째로 이 차체를 뒤집어서 방금 조립하신 부품을 이렇게 밑으로 끼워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여기 이 부품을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는데 여기 차체에 나 있는 기둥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방금 조립한 부품에 여기와 여기에 나사를 꽂고 드라이버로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조여주시고요. 이번에는 앞쪽에도 여기와 여기에 나사를 꽂고 드라이버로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조여주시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생긴 부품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꽂는 곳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방금 부품을 꽂은 곳에 이 부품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작은 구멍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꽂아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이렇게 긴 막대와 짧은 막대가 있어요. 이 중에 짧은 막대에다가 큰 바퀴를 꽂아주시고요. 이렇게요. 끝까지 들어가도록 끼워주시고 다음으로는 긴 막대에다가 작은 바퀴를 꽂아주시고 끝까지 들어가도록 끼워줍니다.
이렇게 바퀴를 걸쳐주시고요. 잘 돌아가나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잘 안 돌아가면 바퀴 위치를 좀 조정해서 다시 끼워줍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닥을 끼워주고요. 완전히 닫기 전에 이렇게 생긴 부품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으로 나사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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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에 꽂아주시고요. 끼운 나사를 하나씩 드라이버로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차체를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배트모빌이 완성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배트모빌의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다크나이트 시리즈의 텀블러 같이 탱크 같은 면이 있으면서도 유선형의 날렵한 몸체가 팀버튼 시리즈의 배트모빌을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여러 영화에 나온 배트모빌의 형태를 조합해서 굉장히 멋진 배트모빌이 탄생했다고 생각합니다. 배트맨 대 슈퍼맨에 나오는 추격신에서도 이 배트모빌이 맹활약을 하는데요. 길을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그냥 벽이나 아니면 배 같은 것도 다 뚫고 지나가면서 길이 아닌 곳까지 전부 다 길로 만들어버리는 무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장면에서 이 배트모빌로 도대체 몇 명이나 죽였는지 모르겠네요. 차체 앞에는 이렇게 배트 기관총이 달려있고요. 좌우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콕핏이 열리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콕핏이 다소 열기가 힘들지만 어떻게든 열어서 내부 인테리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동차 시트까지 도색이 되어 있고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운전대랑 차량 내부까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만 열 수도 있고요. 아까 조립을 잘 해놨다면 이렇게 바퀴도 무리 없이 잘 굴러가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 형태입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다이캐스트 재질이 사용되어서 묵직한 느낌이 들고 세부적인 부분까지 도색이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 전체적인 질감은 매트한 어두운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제품 자체의 품질은 그렇게 좋다고 말하긴 어려운데요. 부분적으로 성형 오류라든지 마감이 어설픈 부분이 있고 콕핏을 열 때 다소 열기가 어려운 점 등 제품 자체의 품질은 좀 아쉬운 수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외견만 놓고 봤을 때 극중에 나오는 배트모빌의 모습을 상당히 잘 재현했고요. 24분의 1이라는 스케일 때문에 제법 존재감이 있습니다. 조립하는 과정은 어린 시절에 미니카를 조립하던 생각이 나서 재밌긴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뭔가 조립을 소비자에게 떠넘겨서 인건비를 절감하는 것 같은 그런 의도가 약간 느껴지고요. 배트맨 대 슈퍼맨에 나오는 배트맨의 배트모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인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 아닌가 싶네요. 그러면 이상으로 자다토이즈 배트맨 대 슈퍼맨 배트모빌 조립킷을 살펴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